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째 윤미호입니다. 일월 십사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저녁 아홉 시 오 분입니다. XRP 삼천팔백삼십 원. 자, 어느새 여기 매물대를 돌파를 계속 시도하고 있죠. 시도가 되면 어느 순간 뚫립니다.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상당히 탄탄합니다. 견고하죠. 시장이 빠지는데도 상당히 탄탄히 잘 버텨주고 있어. 자, 밀리면 곧바로 매수세. 밀리면 매수세. 어제 하루 동안에 밀렸지만 곧바로 확대해볼까요? 아랫꼬리를 달아주면서 하루만 해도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자, 보시다시피 횡보 구간 때 물량을 소화하고 있다. 어느 순간 뚫릴 겁니다. 뚫리게 되면 고점 매물대가 임박해 오고 있다. 그 격차가 얼마 남지 않았다. 이걸 뚫어버리게 되면 위에 뚜껑은 매물이 아예 없다. 무려 육 년 만에 그 꼭지점을 뚫었다. 이천십칠 년도 이백팔십 일 동안 육백 배가 넘었던 대폭등이 있었다. 이때 일 년 기준점으로 대략적으로 팔백 배에서 구백 배 그 넘는 폭발이 나왔었습니다. 대단했었죠. 자, 그러면 이번 상승장 파급이 결코 작지 않을 것이다. 이 부분을 인지하고 투자를 해야 된다. 자, 매크로 환경은요, 달러의 강세, 국채금리의 급등세입니다. 이 상황에서 주식과 코인이 연속적으로 랠리를 보이기에는 무척 힘이 들겠죠. 그렇다고 한다면 달러와 미 국채금리, 이거에 대한 흐름을 볼 수 있어야 시장의 흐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코인 시장 또한 이제 매크로 경제 안에 들어왔잖아요. 가장 작은 축이죠. 주식시장도 있고요, 채권시장도 있고요, 외환시장도 있습니다. 여기에 파생도 있죠. 그쵸? 이 흐름이 유기적으로 움직이면서 시장이 움직이는 거예요. 코인 시장 하나만 보게 되면 금융시장을 읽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의 일부분이 되었죠. 가장 작은 시장입니다. 고작 미 증시에 애플 하나, 마이크로소프트 이거와 비견되고 있죠. 그렇게 너무나 작은 시장, 고작 삼조 달러. 이 중 이조 달러가 비트코인, 일조 달러가 고작 알트코인의 시총입니다. 이제 엑스알피의 모습이 서서히 다가올 시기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 이 부분을 읽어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유가, 금리, 환율, 매크로 경제, 그리고 실물 경제, 시장의 패러다임과 트렌드, 주식의 산업에 대한 역사, 결코 따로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코인 시장 또한 그 매크로 환경과 움직여서 움직이는 그 과정에 있다. 전 세계 기득권이 달러와 국채 가격을 통해서 시장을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이걸 눈치를 까야 돼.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시장을 읽을 수 있는 눈이 커지겠죠. 자, 오늘은요, 이 사진에 많은 답안이 나와 있습니다. 리플의 스테이블코인 자문위원회예요. 여기 보시게 되면 크리스 라슨 전 에프디아이씨 의장이 와 있다. 그리고 데이비드 부스. 하나하나 인물을 좀 살펴보시죠. 먼저 전 에프디아이씨 미국 연방예금공사 의장 쉘라 베어, 이분이 리플 스테이블코인 자문위원회에 들어가 있다. 왜 그럴까요? 에프디아이씨, 다시 말씀드리지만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는 기관입니다. 어떤 기업이건 인물이건 간에 은행 계좌를 동결시킬 수 있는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게 미국 연방예금보험공사입니다. 여기 의장 출신이 리플의 알엘유에스디 스테이블코인 자문위원회에 드러나 있다. 또 한번 살펴볼게요. 이분뿐만 아니라 결국 전 세계 기득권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먼저 켄 몽고메리입니다. 자, 이분이죠. 켄 몽고메리. 이분의 이력을 살펴볼게요. 보이시죠? 미 연준, 미국 중앙은행 씨티오면 씨티오 겸 부국장, 미 연준 전무 부사장 겸 연방준비제도 최고 기술 책임자. 대단하죠? Federal Reserve, FedNow의 서비스 프로그램 임원이다. FedNow. 페드나우는요, 페드와이어를 대체하게 될 겁니다. 페드나우는 이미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달에 가동되었어요. 그리고 스테이블코인, 코인, 씨비디씨가 이동하는 통로입니다. 페드나우는 이제 오십일 개 주 민영은행들과 함께 여기에 서비스 공급하는 업체, 이게 다 리플과 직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죠. 이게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기반으로 해서 전세계 실시간 결제망과 하나로 연결됩니다. 이 FedNow 서비스 프로그램 출신이다. 미 연준의 직접적인 출신이다. 게임 끝난 거죠. 여기에 추가적으로 볼게요. 보스턴 연방준비은행, 여기 부사장 겸 최고 운영 책임자였다. 자, 그러면 연준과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인물이 리플, 리플 알엘유에스디 자문위원회에 들어와 있다. 자, 또 볼게요. 이번에는 데이비드 푸스입니다. 이분의 이력을 봐보겠습니다. 리플의 스테이블코인 자문위원회에 현재 들어와 있고요. 딜로이트, 세계 사 대 회계법인, 서클, 유에스디씨, 알쓰리, 기업용 블록체인의 삼 대장입니다. 알쓰리는 다시 한번 에스비아이 알쓰리, 에스비아이 리플 아시아, 그리고 리플로 연결되어 있죠. 더불어 알쓰리는 다시 한번 비아이에스, 국제결제은행, 그리고 디티씨, 미국의 예탁결제원, 이 연결고리를 읽어나가고 있다. 알쓰리는 기업용 블록체인의 삼 대장입니다. 그리고 알쓰리, 이더리움 얼라이언스, 하이퍼레저, 이게 삼 대장이죠. 이게 전부 다 리플과 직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알쓰리는 다시 한번 엑스디씨, 얘가 중요한데요. 얘는 무영역 결제코인의 대장입니다. 일반적으로 XRP, 엑스엘엠, 엑스디씨, 리플, 스텔라, 엑스디씨 얘네가 삼형제이죠. 큰형, 둘째, 작은형, 형제입니다. 얘네가 큰 축을 이루고 있다는 거. 비티씨, 이더리움, 맨 위에 엑스알피가 포진하게 될 겁니다. 여기에 섹터별 대장 코인들과 함께 그렇게 블록체인, 화폐, 혁명, 가상자산 혁명, 전세계 가상자산 그 흐름을 만들어낼 거예요. 큰 그림에서. 자, 또, 또 보겠습니다. 씨엘에스, 세계 최대 외환 그룹이에요. 자, 그리고 제이피모건, 금융의 왕이죠. 씨엠이 그룹 어딥니까? 세계 최대 상품 선물 거래소, 파생상품의 주인이죠. 리플사에 여러 번 투자를 단행하죠. 그쵸? 그리고 씨엠이에서 벤치마크에 엑스알피를 편입시킵니다. 이게 XRP 이티에프의 전초전이었다. 직접 미디어를 통해서 언급을 하고 있고요. 씨엠이 임원이 리플 Swell 이공이사에서 직접적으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뭐라고? XRP 이티에프를 위한 데이터 준비는 끝났다. 그럼 뭐죠? 씨엠이의 주인이 블랙락, 뱅가드, 스테이트스트리트예요. 얘네가 달러의 주인이죠. 달러의 주인이 XRP ETF 준비가 끝났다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감이 오시겠죠? 자, 다시 한번 씨엠이, 제이피모건, 금융왕, 스테이트스트리트, 그 유명한 바로 스테이트스트리트입니다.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블랙락, 뱅가드, 스테이트스트리트, 피델리티. 얘네가 미국 내 자본의 거의 지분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다 가지고 있어요. 달러와 유로화의 주인장과 뿌리가 연결되어 있는 게임 끝난 겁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완주하면 된다. 세계 최대 외환그룹 알쓰리, 딜로이트 세계 사 대 회계법인, 딜로이트, 케이피엠지, 피더블유씨, 어니스트영 세계 사 대 회계법인이에요. 서클, 유에스디씨, 그리고 리플의 스테이블코인 자문위원회에 들어와 있다. 자, 마지막입니다. 이분이죠. 라구람 라잔 전 인도중앙은행 총재이다. 전 인도중앙은행 알비아이 총재, 인도정부 재무부 수석 경제고문, 아이엠에프의 수석 이코노미스트예요. 아이엠에프 인도중앙은행 총재가 바로 이들이 리플 스테이블코인 자문위원회에 들어와 있다. 게임 끝난 거죠. 크리스 라슨 또한 합류했죠. 막강한 인력들이 리플 자문위원회에 들어와 있다. 자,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주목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 리플 이사회의 면면들입니다. 자, 볼까요? 블랙락, 모건 스탠리, 미국 재무부, 아마존, 미국 백악관, 미 연준, 미국 재무부, 제이피모건, 미국 연, 연방예금공사. 좀 전에 확인하시죠? 미국 연방예금보험공사, 비엔와이 멜론, 에스비아이, 그리고 크리스 라슨. 크리스 라슨 뒤에 에이치에스비씨와 아이엠에프가 있습니다. 아이엠에프 핀테크 어드바이저에 포함되어 있죠? 그리고 미국 국방성. 이들이 리플 이사회와 함께하고 있다. 게임 끝났다는 겁니다. 이야기가 나온 김에 자, 아이엠에프 전 자료입니다. 아이엠에프 고위급 자문위원단인데요. 여기 전 아이엠에프 총재 크리스틴 라가르였죠. 이 시절에 바로 크리스 라슨이 이름을 올리고 있다는 거. 서클, 알리바바, 스페인 비비브이에이 넘버 투이죠. 디티씨씨, 미국 예탁결제원, 미국 재무부, 인도네시아 중앙은행, 유럽 중앙은행, 중국 중앙은행, 싱가포르 중앙은행, 리플, 오이시디, 경제협력개발기구, 디지털 에셋. 자, 그 다음 캐나다 중앙은행, 그리고 싱가포르 중앙은행, 이들이 아이엠에프 고위급 자문인들에 들어있다. 여기 왜 리플이 들어와 있을까요? 아이엠에프가 뭐 하는 곳이죠? 국제결제 통화의 비중을 결정하는 곳이다. 국제결제 통화가 뭐가 있죠? 오 대 국제결제 통화. 달러, 유로, 엔, 파운드, 위안화. 유로, 엔, 파운드, 위안화는 줄이고요. 달러와 위안화의 결제 비중은 올려놓았다. 큰 그림의 달러의 힘을 뺄 겁니다. 이걸 누가 만들었죠? 달러와 유로화의 주인장. 얘네가 막대한 자금을 들여서 전 세계 기득권과 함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얘네 뿌리가 리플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했죠. 오늘 방송을 통해서 직시하시길 바랍니다. 게임은 끝나 있습니다. 선택과 완주는, 선택을 했으면 완주는 여러분의 몫이죠. 왜 완주를 못하는 걸, 바로바로 올라가지 못하는 것 같고 본인, 거기 본인을 한탄하십니까? 앞으로 매매가 아니라 투자를 배우시길 바랍니다. 전체 판을 읽는, 내재 가치와 시장의 흐름을 읽는 눈, 단언코 말씀드리는데 대한민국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제가 그나마 구독 숫자가 매우 작죠. 저는 대한민국의 전 국민이 알길 바랍니다. 왜일까요? 그래야 대한민국이 금융 강국으로 간다. 내 방송을 흉내낸, 흉내낸, 흉내낸다고만 해서 내가 되지 않아. 오랜 시간 동안, 장기간 동안 시장을 바라봤고 또한 무너져도 봤어. 망해봐야 제대로 성공할 수 있고 멘탈을 읽을 수가 있는 겁니다. 고작 흉내낸다고 내가 되진 않지. 나는 네 방송을 보진 않아. 왠 줄 알아? 내 방송 그대로 summary해서 하고 있기 때문이지. 그걸 내가 뭐하러 볼까요? 그러니 내 방송을 와서 복습을 한다. 똑같다. 그만 와. 나는 네 방송 보질 않아. 내 방송, 난 네 방송을 볼 필요가 없거든. 내 방송을 요약절한 거니까. 거기에 summary 좀 붙여가지고 지가 한 것 마냥 말입니다. 누구를 만나에 따라서 시장의 흐름을 읽는 눈이 생길 수가 있다. 그걸 기연이라고 합니다.